그림 가나다는 제주도의 지질 명소를 나타낸 것이다. 18번. 성산 일출봉, 산방산, 만장굴. 처음 들어보네. 기역. 가는 수성화산 분출에 의해 형성되었다. 주변에 보면은 바다가 보이냐? 바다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면 여기를 봐야지. 바닷물이야 이거. 응, 맞아. 물에서 올라온 화산. 화산 분출물 중 화산 쇄설물의 비율은 가가 다보다 높다 이렇게 물어봤네. 가가 다보다 높다. 이걸 어떻게 알아?
기운.
한번 잘 생각해보기 좀 봐봐. 순상화산하고 종상화산을 보면 순상과 종상을 비교해보면 순상은 조용히 분출하잖아.
네.
그지? 종상은 격렬하게 폭발하잖아. 그래서 화산 쇄설물 양도 이쪽이 훨씬 많아. 이해 갔어? 이게 산방산도 종상이고 요놈도 왠지 위에가 팍 날아간 것 같지 않아? 느낌이? 만장굴 아까 그림 봤잖아. 그냥 막 용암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그냥 어떻게 됐어 이렇게 용암동굴 이렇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요게 제일 순상이란 말이야. 그러면 화산 쇄설물은 가가 다보다 높다가 맞단 말이지. 이쪽이 화산 쇄설물이 많다고. 모양을 봐도. 그지? 그 다음에 나는 다보다 점성이 크다. 맞지? 이해 갔어? 종상 쪽이 점성이 크다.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만장굴이 어떻게 생겼나 그림만 좀 외워놨으면 좋았겠지. 5번입니다. 19번. 이제 뭔가 힌트도 없어지네, 갈수록. 그지? 힌트가 없어지고 있어, 이제. 사진만 딸랑 주고, 이런 설명이 하나도 안 나왔어, 이제. 백령도 두무진은 이제 외웠어야지. 뭐요? 성캄브리아 시대, 변성암. 이 변성암이 아까 규암이 여기 있었지, 규암. 한탄강 이제 주상절리는 줬지. 북한산 인수봉, 이거 화강암이지.
네.
나는 현무암, 다는 화강암. 기역, 가장 낮은 압력에서 만들어진 것은 누구일까 물어봤네.
나.
얘는 땅속에서 만들어졌고, 얘는 열과 압력을 받았지. 얘는 그냥 밖에서 굳어진 거야. 그래서 가가 아니라 나라고 해야겠지. 나는 다보다 먼저 생성되었는가? 현무암은 가장 최근이지.
네.
그럼 또 먼저가 아니라 가장 나중이네, 나중. 모두 절리를 따라 풍화, 침식 작용이 일어나고 있다. 근데 조심할 게 있어. 여기는 판상절리잖아.
네.
여기는 주상절리잖아. 여기는 염리라고 했는데 갑자기 절리라고 하고 있잖아.
네.
그냥 우리가 암석에 생긴 틈을 다 절리라고 그래. 암석에 생긴 틈을 다 뭐라고 한다고?
전리.
절리라고 그래. 그러니까 어쨌거나 맞는 거야. 답이 어쩔 수 없이 디귿밖에 없어서 의심을 하겠지만 그냥 암석에 생긴 틈 줄무늬를 뭐라고 한다고? 다 절리라고 그래. 20번. 그래, 이런 게 이제 비교하는 거 나와야지. 제주도 만장굴은 용암동굴이죠. 강원도 환선굴은 석회동굴이죠. 가가 고생대야? 신생대, 신생대.
신생대.
바뀌었어. 나와 같은 동굴은 주로 고온 다습한 환경. 이게 갑자기 왜 나왔을까?
화학적 풍화.
그렇지. 석회 동굴은 용해지, 용해. 무슨 풍화? 화학적 풍화지. 화학적 풍화는 고온, 다습 맞아요. 가하고 나가 어디가 카르스트 지형이야?
나.
나가 카르스트 지형이지. 석회동굴 근처가. 나보다 가가 아니라 바뀌었어요. 1번. 21번 어렵나? 서로 다른 두 지역 해안가에 위치한 지질 명소 가와 나를 조사하고 작성한 답사 보고서 일부이다. 기역은 경상북도 울릉군 코끼리 바위고 주상절리가 있다네. 아치 모양 이렇게 지형이 있다네. 왠지 원래 이 큰 덩어리인데 계속 바닷물이 깎은 것 같지? 여기도 그런 것 같은데, 그지? 다 바닷가에 있으니까. 코끼리 바위, 이 코끼리 콘가 보네.
네.
이 눈이야? 여기도 아치 모양 지형이 있고 해안절벽이 있다네. 여기도 해안절벽이 있고. 오, 여기는 무슨 발자국이 보인대?
이런 발자국.
공룡 발자국. 가의 암석은 화산 활동이다.
네.
주상절리 보이지? 현무암. 나의 암석은 바다에서 퇴적되었다. 아이고, 여기 왠지 바닷가인 것 같지만 여기 무슨 발자국이 있어?
아니.
공룡은 바다가 아니라 육지. 가의 암석은 나의 암석보다 나중에 생겼냐 이렇게 물어본데, 이거 신생대 맞지? 가는.
네.
근데 여기는 공룡이 보이네. 공룡은 무슨 시대냐? 중생대. 그럼 가가 나중에 이제 드디어 나왔네. 나중에 생성되었다.
기역과 니은은 파도에 의한 침식작용 맞죠?
네.
기역, 디귿, 리을이면 몇 번이냐?
4번.
4번. 이야, 과학에서 4개짜리 지문이 나왔다. 그지?
네.
검고 가평의 명지계곡, 백령도의 콩돌해안. 검고 흰 줄무늬가 교대로 나타난다. 항아리 모양의 돌개구멍인데 여기 편마암이 있네? 그럼 기역의 이름은 염리라고 해야겠네. 편마암이 변성암이거든. 편마암이 변성암. 항아리 모양의 돌개구멍은 왜 생겼어? 여기에 돌멩이가 하나 있었어. 근데 물이 계속 지나가면 얘가 돌멩이가 돌아가면서 계속 깎는 거야. 엄마 이제 갔어?
아,
물이 지나가면 돌멩이가 굴러다니겠지? 그러면 돌면서 돌면서 이 구멍을 넓혀가는 거야. <coughs> 규암, 변성암이네?
네.
성카물이라고 했지. 작고 둥근 자갈들이 계속 깎여서 만들어졌겠지. 기역은 지층이 쌓이면서 생긴 것이다. 아이고, 이거 좀 어렵네. 쌓이면서 생긴 건 층리고 얘는 눌려서 생긴 거야. 틀린 거야. 층리가 쌓이면서, 염리는 눌려서, 압력이지, 압력.
쌓인다는 게 울리는,
아니 그냥 아니 뭐 보통 이제 자갈이 쌓이고 그 다음에 모래 쌓이고 진흙이 이렇게 쌓이면 이렇게 이게 서로 다른 물질이 생기면서 줄무늬가 생기는 거지.
아,
그냥 같은 것끼리 쌓이면 생기지도 않겠지만.
네.
디귿은 사암이 변성된 암석이다. 맞지? 이해 갔어? 그리고 다 보니까 이것도 침식 깎였지? 이것도 다 깎였겠지? 4번이요. 실제로 이 제주도 이 당처물 동굴은 용암동굴인데 용암동굴에서 보기 힘든 이런 종유석, 석순, 석주가 이렇게 보인다고. 신기하지? 용암동굴에서 이렇게 나타나. 우연치 않게 지나가다가 그 맨홀 같은 거 이렇게 맨홀 같은 거 봤는데 누가 들어갔나 봐. <laughs> 맨홀 속을. 진짜 그 구멍이 그냥 길바닥에 이만해. 들어가는 입구가. 그래서 그냥 발견한 거라고. 발견된 지도 얼마 안 되고.
제주도에서.
제주도에. <laughs> 멀쩡하게 도로, 이렇게 한 제주도 보면 한산한 도로 있잖아. 그 옆에 무슨 구멍이 있는데 그냥 글로 한번 들어갔나 봐, 누가.
어, 그 도로 옆에요?
어.
어, 네, 들어갔습니다.
<clears throat> 제주도니까 무슨 시대에 만들어졌다? 신생대. 그러면 맞았고요. <clears throat> 두 동굴에서 신기하게 종유석, 석순, 석주 다 볼 수가 있더라. 하지만 왼쪽은 용암동굴이고 오른쪽은 석회동굴이야. 두 동굴 안 돼. A, B 3번. 네.